부지런한 손은 기필코 가난을 물리친다는 또 하나의 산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. 제2회 전국 농어민 소득증대 특별사업 경진대회에서 최우수 농어민으로 뽑혀 대통령으로부터 동탑훈장을 받은 충청북도 청원군 하사용 씨의 경우가 바로 그렇습니다. 남의 집 고용살이로 전전하면서 모은 17가마니의 쌀로 자기 땅 200평을 마련한 하사용 씨 부부는 16년 동안의 피땀 흘린 노력으로 이젠 연수입 100만 원을 올리는 어엿한 중농으로 발전했습니다. 훈장을 탈 사람은 내가 아니라 당신이라면서 아내의 목에 훈장을 걸어주는 하사용 씨. 일남 3년을 거느린 하사용 씨의 부부가 맞는 이 단란한 행복은 가난을 물리치겠다는 집념으로 황무지를 일구어온 지난 16년 동안의 노력이 활짝 빛을 보인 것이기도 합니다.